안녕하세요. 샤론이 인사드립니다. 느끼느끼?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림이 멋져 보이는 구도라. 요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렵게 생각하실 건 없습니다. 쉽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자 하는데 종이에 가운데다 떡하니 이것은 무엇이요? 이렇게 딱 집어넣는 거 좋은 구도라 할 수 없고요. 또 그려보세요. 그러면 맨 꼭대기에다 이렇게 달랑달랑 매다는 분 계세요. 요것도 굉장히 불안해 보입니다만 요것은 예외가 또 있어요. 예외는 어떤 것이냐? 맨 위에다 저렇게 그려 넣었을 때 하늘이 조금 보여도 답답하지 않는 거는 하단에 어떤 내용이 저렇게 들어갈 어, 뭐 계획이 있다. 이럴 때, 이럴 때는 저런 구도를 부득이 써야 되겠죠. 자, 또 좋은 구도란 그럼 어떤 것이냐? 정가운데서 조금 이렇게 옆으로 벗어나서 있는 것이 안정적으로 보인다. 그리고 꼭 왼쪽만 그렇게 해야 되냐? 오른쪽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등분을 네 개 해서 구도를 저런 쪽으로 잡는데 하늘이 많이 보이는, 상단이 많이 보이는 구도는 안정적이지만 너무 하단이 많이 보이는 구도는 불안해 보입니다. 그거는 피해야 되겠고요. 자, 또 음, 나무를 그렸는데 가운데다가 삼 등분, 우리 제일 많이 쓰는 삼분할인데 가운데다 물체를 넣어야 될까요? 아까 맨 위에 첫 번째 말씀을 드렸죠? 저기 가운데다가 물, 물체를 하나 떡 넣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다. 양쪽에 위에도 설명했듯이 선에 하나씩 살짝 걸치게 그림을 넣으면 편안하고 안정적인 구도로 보입니다. 자, 또 세로 구도와 가로 구도의 차이점도 있어요. 세로 구도는 어떤 면에서는 집중력 있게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가로 구도로 했을 때는 안정감 있게 그림을 또 어, 느낌을 낼 수가 있고 요, 요런 또 차이점도 있습니다. 자, 그 길을 이렇게 위에 상단부터 내려왔다. 그러면 이렇게 살짝 걸쳐서 하단에 이런 식으로 가운데, 정가운데는 좀 피해서 구도를 잡는 것이 좋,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삼분할을 했을 때도 요렇게 요렇게 그냥 이것은 집이요. 그리고 가운데다가 떡하니 그려놓는 것은 피하자. 네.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나무를 그리면서 상황을 한 번 더 재현해 볼게요. 자, 정가운데다가 이것은 나무요. 이렇게 떡하니 그려놓는 것을 우리가 아까 O입니까? X입니까? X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나무를 이렇게 딱, 이것은 나무 이렇게 그리는 것은 조금 피하자. 그럼 세련되게 조금 더 보이려면, 그리고 그림이 조금 더 보기에 편안해 보이려면, 자, 음, 요거는 아까 맨 위에 대롱대롱 매달은 구도인데요. 하단에 뭔가 내용이 있을 때는 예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나 하늘이 많이 보이면 그림이 편안해 보이지만 상단에 가서 저렇게 붙어 있으면 조금 불안해 보입니다. 네, 이것도 X. 그 다음에 자, 사 등분 해서 우리가 구도를 잡는데 너무 처음부터 많은 것을 때려 넣으려고 막 하면 어, 어떠, 어떠한 면에서는 집중, 집중도가 좀 떨어질 거고요. 복잡한 구도가 만들어질 거고 세련미도 좀 떨어질 거고. 그래서 어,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 가운데를 피하고 맨 위 상단을 피하고 이렇게 분할을 해서 가운데서 조금 비껴나가게 그 구도를 잡는 거. 주인공이겠죠, 물론. 네, 주제를 그렇게 넣는 거. 그리고 뭐 다른 물체들이 좀 들어오더라도 일단 주제를 이렇게 넣으면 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이 주제에 대한 설명을 하는 데에 대해서. 자, 이런 식으로 나무를 그렸어요. 자, 보시기에 어떤가요? 가운데다가 딱 그려 넣는 것보단 좀 편안해 보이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자, 나무를 이렇게 하나 더 그려 넣어도 구도상 편안해 보이죠. 한쪽으로 쏠려 보이지 않고요. 이런 또 장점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구도 알아봤습니다. 저는 이만 사라져요. 후리릭!